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개구리 투자클럽의 전문가 권현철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우성사료란 종목입니다. 우성사료. 네, 여러분들 많이 아실 겁니다. 우성사료. 오래된 기업이죠. 네, 기업 내용, 기업 개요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다들 아시겠지만, 네, 주식 좀 하셨던 분들은 대부분 다 아는 종목이죠. 네, 배합사료 관련된 회사 칠십 년에 설립이 됐죠. 굉장히 오래됐죠. 그러니까 이천 년대 초반부터 글로벌 축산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 베트남, 중국에 진출했다. 예, 그 다음에 수요가 굉장히 늘어날 것이다. 앞으로도 경제 발전 때문에. 예, 그래서 여기 보면 또 고품질 사료를 통한 고부가치 창출을 위해 아이에스오 구천일, 그 다음에 해썹 인증을 획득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우성사료 같은 경우는 최근에 주가가 상승하는 이유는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원자재 가격, 곡물, 국제 곡물가 상승에 따른 수혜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최근에 사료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에, 작년에 이제 금, 저금리 상태가 되면서 음, 자산 가치들이 다 올라오기 시작했죠. 뭐 잘, 여러분 잘 아시죠? 뭐 암호화폐도 많이 올라갔었고요. 그 다음에 주식도 올라갔고, 그 다음에 석유값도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네, 물론 경제 회복에 될 거라는 그런 기대도 있었겠죠. 예, 석유도, 석유도 사실은 근데 투자상품이죠. 예, 위험자산입니다. 석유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뭐가 올라가기 시작했냐면 비철금속, 예, 뭐 구리라든지 알루미늄 이런 것들이 올라가기 시작했죠. 예, 구리 가격이 올라간 건 물론 이제 경제 개발하고도 이제 경제 회복 이런 것도 관련이 돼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모든 자산에 약간 버블이 끼기 시작했다는 것도 맞는 말입니다. 틀린 말은 아니고, 그러면서 곡물가도 올라가기 시작했죠. 근데 곡물가는 좀 다른 각도로 보셔야 되는데, 곡물 가격이 올라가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일단 기후변화죠. 에, 뭐 온실 효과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그 이상현상이 나타나죠. 뭐 전에도 얼마 전 작년인가요? 보니까 텍사스에도 뭐 눈이 막 오고 굉장히 날씨가 추워지고, 그 다음에 굉장히 그 사막 같은 데도 막 눈이 오는 현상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홍수가 되게 많이 나고, 그 다음에 뭐 갑자기 가뭄이 막 심하게 든다든가 뭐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면서 작황이 계속 어려워지죠. 어, 적당한 때 비가 오고 적당한 때 수확을 해야 되는데 그런 일들이 안 되니까 뭐 곡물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죠. 수요가 올라가는데 수요는 높아지는데 공급은 양, 공급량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곡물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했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중국입니다. 예, 중국 사람들은 돼지고기를 많이 먹는데 그 돼지를 사육하기 위한 사료가 어마어마하게 필요하죠. 중국에 돼지가 뭐 몇억 마리가 있다 그러는데 물론 사람들이 많으니까 당연히 돼지도 많이 사육을 하겠죠. 그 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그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주식도 왜 한쪽이 막 올라가기 시작하면 다른 것도 이제 덩달아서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런 승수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는데 콩값이 올라가기 시작하니까 뭐 옥수수, 밀 뭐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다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곡물가가 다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글쎄 뭐 인플레 현상이 또 올해 많이 나타나면서 그런 현상이 강해지고 있는데, 이 원자재 가격 상승, 곡물가 상승이 경제 회복과 관련이 됐다면 참 좋겠지만, 그게 아니고 만약에 인플레랑 관련이 된다 그러면은 이 버블이 또 꺼질 가능성도 있긴 한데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그런 것 때문에 사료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 사료주들도 많이, 많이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 나오죠? 네.
옥수수가 많이 들어가겠죠. 당연히 사료에. 예. 어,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 따르면 지난달 식용 옥수수 수입 단가가 톤당 이백육십오 달러로 전월 대비 일 점 삼 퍼센트 올랐고, 같은 기간 사료용 수입 옥수수 단가도 톤당 이백사십칠 달러로 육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뭐 여기 또 보시면 시카고에 그 선물 거래소가 있는데 국제 옥수수 선물 가격이 작년 삼월 톤당 백사십 달러에서 올해 삼, 삼월 톤당 이백십사 달러로 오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오십 퍼센트 넘게 올랐죠. 예. 거래소에서 뭐 거래 중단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고, 그 아마 이, 이 현상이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제 기후변화, 중서부 위쪽 지역에 뭐 캔사스 이런 데 있습니다. 미국에 그쪽 지역에 농사를 많이 짓고 있는데 혹독한 날씨로 인해 옥수수 공급에 우려가 펴졌다. 이런, 이런 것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기후변화, 그다음에 중국 쪽 수요 이런 것들 때문에 예, 옥수수 가격이나 그걸 비롯해서 이제 뭐 콩, 밀, 국제 곡물가가 올라가면서 다, 전체적으로 이제 주가가 급등을 했죠. 예, 보이시면은 삼월 중순에 슈팅이 크게 나왔죠. 네. 슈팅이 크게 나왔습니다. 이미 한번 물량 걷어간 흔적이 나오죠. 그 다음에 예리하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파동이 한번 끝나면서, 예, 보이시나요? 액면 병합하고 그러면서 이제 조정을 받았는데 주봉으로 보시면 여기입니다. 이 기간 동안 굉장히 오랫동안, 예, 이게 코로나 터졌을 때도 overshooting, undershooting 나오고 이 장기간을 거의 삼만 원대에서 삼만 오천 원 사이에 박스권에서 횡보를 했습니다. 중간중간 물량 매집 흔적이 나타나고 있죠. 근데 올해 정말로 대량 거래가 터졌습니다. 의미 있는 거래가 터지면서, 예, 이거는 이제 굉장히 그 의미심장한 거래인데 곡물가 상승이 주가 상승을 촉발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현상이 오래갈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상당 기간. 이렇게 보시면은 주가가 굉장히 특이한 그래프가 나오죠. 이천십이 년에 굉장히 크게 한번 올랐었죠. 그리고서 상당 기간 쉬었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올라오는데, 예, 우성사료는 뭐 글쎄 뭐 제가 이제 이런 얘기는 잘 안 드리는데 모 정치인과도 좀 관련이 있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거는 제가 보기엔 루머일 가능성이 좀 크고요. 그 관련해 좀 움직임 현상이 좀 나타나게 했는데 사실 그런 것들은 주식 보실 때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어, 그런 테마들은 굉장히 일회성으로 끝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고요. 펀더멘탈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고 어떤 이슈로 올라가는지가 중요하지, 어, 그 외적, 경제 외적인 거, 주식 외적인 것들은 좀 무시하시는 게 제가 보기엔 좋지 않나 그런 생각입니다. 예. 어, 그래서 아무튼 간에 이 상당 기간 기다가 대량 거래가 터졌는데 이 거래가 여기서 엄청 터졌는데 이 거래가 또 여기서도 많이 늘지 않습니까? 이건 뭐냐면은 예, 거의 십 년 동안 쌓인 매물이 여기서 소화가 되고 있다는 얘기죠. 아직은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정말 이 거래가 더 터진다면은 일 차적으로 일단 요 고점 있죠? 한 육만 원대, 이 차적으로 예, 구만 원대까지도 뭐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큰 종목입니다. 굉장히 회사가 좋은 종목이고 그렇기 때문에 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이런 종목들 보시면은 대부분 다 예, 보이시죠? 기업 내용 굉장히 좋습니다. 어, 사료 시장이 좀 안 좋아서 고생했는데 예, 작년부터 좀 좋아지기 시작했죠. 올해도 뭐 나쁘진 않고 유보 비율을 천 퍼센트가 넘고 기업 부채 비율이 칠십 퍼센트 굉장히, 굉장히 건실한 기업들입니다. 어, 피비알이 영 점 사밖에 안 된다는 얘기는 지금 주가가 굉장히 육십 퍼센트나 저평가됐다는 얘기입니다. 예. 자산 가치를 따져도 굉장히 싸다는 얘기거든요. 최근에 근데 주식시장에 나타나는 현상들이 작년까지는 성장주 쪽으로 많이 베팅을 했는데, 뭐 쉽게 말해서 지금보다 미래가 더 나은 기업들, 지금 돈이 많이 들어가긴 하지만 금리가 싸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을 주가, 주식을 사놓으면 나중에 개발이 됐을 때 돈을 많이 벌 것이다. 그게 성장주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금리가 올라가면서 좀 퇴색이 되고, 최근에는 가치주, 자산 가치가 굉장히 좋은 기업들, 쉽게 말하면 피비알이 낮고 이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기업들, 업력도 오래되고 엠에스가 높은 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성장주 너무 많이 올랐고 이런 것들은 너무 오랫동안 고생을 했다는 얘기죠. 주가가 너무 싸다는 얘기죠. 기업 가치에 비해서. 본질적인 기업 가치에 비해 너무 싸기 때문에 주가가 반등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정상적인 가격을 찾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 고생을 많이 했는데 이제는 이 주식들도 제값을 찾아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성장주만 갈 수가 없으니까 키를 맞추는 거죠. 균형을 유지, <clears throat> 유지하는 건데, 예, 죄송합니다. 균형을 유지하는 건데 <clears throat> 그 현상들이 나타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성사료. 그래서 올라가고 있고요. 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좀 많이 올랐다가 조정을 받고 있는데, 어, 이평선이 지금 여기 수렴하고 있죠. 삼만 원대, 삼만 팔천 원대. 어, 제가 보기에는 오늘 뭐 최근에 이제 굉장히 시장이 안 좋은데, 어, 삼만 한 칠천 원대 정도에서 팔천 원대 사이에서는 조금 한번 사보셔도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단기적으로 보더라도 제가 보기에는 이슈가 크기 때문에 시-, 이번 최근 전체 시장이 좀 안 좋은데 좀 진정이 되면은 제가 보기에는 사만 원 이상 갈 종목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예. 그리고 지금 뭐 사만 한 오천 원대까지 일, 일 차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적으로 한 오만 원 정도. 이게 굉장히 그 트렌드 자체가 이 트렌드가 오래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첫 번째, 예. 어, 곡물가 상승에 따른 수혜를 볼 가능성이 상당히 크고요. 그리고 이 곡물가 상승은 좀 오래갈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올해 인플레 현상이 지속되면서 같이 곡물가라든지 이런 것들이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자산주에 대한 기관들의 선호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예, 수급이 좋아질 것이다. 아무래도 매도 마인드보다는 매수 마인드가 많기 때문에 그 매수 기반이 탄탄해지면 주가가 하방 경직성을 보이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우성사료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어, 단기적으로도 괜찮고 장기적으로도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괜찮아 보이고요. <clears throat> 최근에 장이 좀 안 좋은데 눌림목을 줄 때 삼만 칠천 원 정도에서 한번, 어, 비중을 한 삼십 퍼센트까지 담으셔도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고요. 조금 담아두시고 일부 수량은 좀 길게 보셔도 들고 가셔도 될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 우성사료 말씀드렸고요. 음, 그 우성사료 같이 뭐 이런 좋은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홈페이지, 예, 청개구리 투자클럽 메인 화면에 들어가시면은, 네, 빨간색 화면이 나오죠. 네, 여기, 예, 클릭하시면은, 어, 이름하고 휴대폰 번호 남기는 난이 나옵니다. 여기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우성사료처럼, 네, 빅 이슈가 있는, 네, 곡물가 상승이라든지 아니면 자산 가치 우량한 종목들이란 기관들의 매수, 요런 관련된 이런 빅 이슈가 있는 좋은 종목들이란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고 휴대폰 번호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네, 오늘 우성사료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